잘 갔다 와.
오빠 잘 있어. 어?
어, 어, 안 먹어.
밥 잘 챙겨 먹고 술 많이 먹지 말고 알겠지?
어,
어, 나 없다고 또 울지 말고 알겠지?
안 울어.
나 진짜 간다.
어, 울지. 어.
나 간다.
잘 갔다 와.
어, 갈게. 어, 안녕. 어, 찬민 오빠 밥 잘 챙겨 먹고 있어야 될 텐데. 와, 신난다. <laughs> 아, 남편 안녕.
아, 너무 신난다. 이 시간을 평생을 기다렸어요. 아, 자유다. 아싸, 와이프 가고 먹는 첫 끼 치킨, 맥주 바로 갑니다. 맥주캔 8개 샀습니다. 우후.
아, 너무 맛있겠다. 뭐 마실 거야? 음, 너무 맛있다. 음, 음, 먹고, 음. 아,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. 비행기 안에서 또 먹어야 되는데.
와, 미쳤다. 이날만을 기다렸다. 건배. 와, 미쳤다. 이걸 왜 못 먹게 하는 거지? 난 이해가 안 되는데. 음. 아, 치맥이 맛있어서 맛있는 게 아니에요. 이 고요함, 이 자유가 맛있는 거예요. 아씨, 오늘 사실 와이프한테 얘기 안 하고 제주도 비행기를 끊어놨는데 바이크는 며칠 전에 비밀리에 보냈고 지금 늦게 일어났어요 아침에. 이거 취소하고 지금 다 새로 그 뒤 끊어놨어요. 아, 다행이다. 국내선 도착했어. 아, 다행이다. 급하게 지금 또 국내선 왔는데 모바일 티켓팅을 안 했어요. 아, 아 아침에 늦게 일어나서 티켓 취소하고 다시 했는데 아니, 그것도 취소하고 지금 또 새로 지금 티켓팅 했어요. 아, 맨날 와이프가 하니까 내가 깜빡했어 이걸. 아, 제주에서 카메라 켜겠습니다. 안주 없어요.
남편들이 여행한다고 할 때 뭐라고 했어요?
입꼬리가 올라가 있던데요? 이렇게 돼 있던데요? 찬민 오빠는?
찬민 오빠도지.
이게 자유지! 우후후! 와 미쳤다. 와 미쳤다. 아니 여길 들어간다고? 와, 와 미쳤다. 와.
우와.
우와 진짜 맛있겠다.
싱가포르에서
근데 아니 찬민 오빠는 밥을 안 먹은 것 같더라고 아직. 어떡하냐.
오빠 식음 전폐하고 있는 거 아니야? 약간 오빠는 언니가 있어야 언니가 옆에서 챙겨주고 해야 되잖아.
어떡하냐.
아. 와 맛있다.
음. 음.
언니 슬퍼 보인다 남편 없이.
아니, 보고 싶지. <laughs> 이렇게 맛있는 걸 먹을 때 원래 남편 보고 싶잖아.
와. 아 근데 사실 이런 데는 와이프랑 와야 되는 건데 아, 이렇게 둘이 오붓하게 있는 게 너무 좋습니다 형님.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아. 처음부터 찍었어야 되는데.
열심히 먹고.
아유, 도대체 뭘 찍으시는 거예요? 미니언즈. 우와, so cute. 나라라라라 라. 와, 너무 예쁘다.
와 여기가 천국이다.
너무 예쁘다. 너무 예쁘다.
아 너무 좋다. 오늘 제가 먹을 숙소 시류객잔 여기서 혼자 있어요. 야, 와 너무 좋다. 아 미쳤습니다. 야 제가 유튜브에서만 보던 로빙화 와 할리 아 야 미쳤다 참.
와, 진짜 너무 예쁘다. 와.
약간 좀 이게 얼마야? 880, 899.
와 랭글러 루비콘 미쳤다. 어 너무 좋다. 아 이 좋은 데를 와이프 없이 혼자 오니까 너무 좋습니다. 이야 오 너무 예뻐요. 어 사장님 안녕하세요. 유튜브에서 너무 잘 봤어요. <laughs> 이야 이걸 오롯이 혼자 즐기고 있습니다.
어머머, 오, 너무 예쁘다 뷔페. 야, 좋다. 행복해?
어, 너무 예뻐.
찬민이 오빠랑 보냈어야 되는데 혼자 보내서 어떡해? 이렇게 느낌이.
너무 아쉽지. 엄마 잘 지내시죠?
음.
우후. 아, 아이고.
아이고 아이고. 요 두 분은 같이 함께할 정현 씨 그리고 은지 씨.
아, 아, 안녕하세요.
예.
아, 아, 같이 타는 거예요?
어.
저희 둘만 타는 게 아니고?
어.
어, 뭐야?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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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감사합니다, 형님. 아니, 같이.
너무 좋아하는데?
아니요, 그게 아니라, 이제, 어, 멋있겠다.
입구에 올라가 있던데요?
이렇게 같이 타고 하면.
아 근데 너무 좋아하는데?
어, 예.
입이 이만큼 걸렸는데 지금?
아.
와, 우후후! 와, 경치 너무 좋다. 씨. 와, 저기 웨딩 촬영한다. 축하드려요. 아이고, 큰일 났네. <laughs> 이게 자유지에. 와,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습니다. 아 이번에 또 제주도에 첫 투어로 온다고 카르도라는 이 블루투스 마이크 스피커 지원을 해주셨는데 방수도 엄청 잘 되고 비 올 때도 좋고 짱짱합니다. 그리고 안에 JBL 스피커 음악 들으면서 달려야 되잖아요. 어, 와이프 건 설치 안 할 거예요 저. 그건 빼고 그냥 질 것만. 여보 미안해. 달릴까요? 가시죠. 아 너무 좋다 진짜. 아. 와.
와.
너무 좋다.
와, 너무 좋다.
너무 행복. 야, 동화 같아.
여기 동화 속이야.
그럼 우린 공주님인가? <laughs> 우리 왕자님은 어디에?
이게 자유지.
짠!
와우.
아, 남편 생각나.
왜?
원래 이런 거 있으면 호철 오빠가 다 까주거든.
그럼 오늘은 네가 내 남편이네. 네가 까주고 있으니까.
내 건데? <laughs> 남편을 생각하며 Cheers! Cheers!
누나 근데 여기 오는 사람들 보면 결혼 안 하고 싶죠?
안 하지. 저희 가게는 밥하고 라면은 단골 손님들한테는 안 받아요.
그 말이 뭐냐면 형님 여기 지금 밥 못 먹고 쫓겨나는 남자들이 많다는 거예요.
안 주지 안 주지. 여기 사랑과 전쟁은 아무것도 아니지.
아유, 또 오빠랑 보냈어야 되는데.
으, 역시 차민바라게 진짜.
하여튼 여자들이란.
야, 창민아, 근데 너 여기 제주 오는 거 제주시가 허락해줬어?
네. 와이프 얘기하지 말고 저희한테 집중하시죠. 와 근데 진짜 수현이랑 오고 싶다.
음,
와이프랑 바이크 탈 때도 그렇고 적당히 좋으면 혼자 있는 게 너무 좋고 너무 신나고 막 옆에서 잔소리하는 사람 없어서 너무 좋은데 와 진짜 너무 좋으면 생각이 나더라고.
음,
아 이거 같이 오면 좋겠다.
그러니까 너도 너도 결국은 네 와이프 많이 생각하는 거야.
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 생각이 나는 거예요.
그러니까
끔찍하지 말.
뭐 맛있는 거 먹을 때 생각나는 사람, 어디 좋은 데 가면 꼭 같이 가고 싶은 사람, 와이프.
음.
결혼하는 이유지 뭐.
음.
와, 너무 아름답다. 와, 진짜 너무 좋다.
오빠 생각 안 나?
오, 안 나. 너희들이랑 함께 있어서 너무 좋아. 혜지야 너무 좋지 않아? 너 오빠 생각 안 나지? 누구?
누가 생각나는데 여기 와서?
남편 생각 안 나요?
오빠 미안. 하나도 안 나.
와, 진짜 너무 예쁘다.
저 폭포에 남편 생각을 버려.
우리 모두 버리자.
남편을 잊어. 언니 뭐해? 뭘 빌어?
남편 좀 물어가라고.
더 빌어. 진심을 다해 빌어.
둘 다 뭐해?
남편 줄게 자유다오. 남편 줄게 자유다오.
이게 자유지! 와이프가 집에 없을 때 진짜 좋은 점은 아, 막 안 씻고 침대 누워도 되고 내 맘대로 다 해도 되고 늦게 자도 되고 야식 먹어도 되고 맥주 먹어도 되고 뭐 먹고 나서 안 치워도 되고 설거지 안 해도 되고 진짜 이런 게 좋은데 문제는 아우 너무 개판이라는 거예요. 아우 이거 봐 이게 뭐야 이게 어우 아우 개판 도리야 미안하다. 집안 꼴이 이게 아유.
넌 어제 남편 얘기하다 울었잖아.
야, 너 어제 남편 얘기하다 울었잖아. 남편이 진짜 잘해주나 보다.
나만 오니까 미안한 거지.
Sweet해.
오빠는 또 일만 하시고 하니까 네가 또 마음에 들었던 거야.
근데 그 마음 뭔지 알 것 같아. 창민 오빠 맛있어. 파리가 왜 이렇게 날아다니는 거야?
고객님의 전화기가 꺼져 있.
나 한국 가기 싫어.
한국 가기 싫어.
응.
있는 거랑 차이가 확실해요. 조제하러 갈 수 있어요. 아이고.
아, 어 왔다. 여보 왔어?
아니, 집을 이렇게 더럽.
왜 이렇게 늦, 왜 이렇게 늦게 왔어? 내가 다 치울게. 내가 다 치울게.